뭘?
셀프 인테리어 상담해주는 거.
에이, 내가 하는 게 무슨 상담이냐?
왜 답변 달고 조언해주는 거 보면 꽤 전문가던데?
나도 그냥 공부할 겸 배워가면서 하는 거지. 혼자 무작정 공부했으면 음, 지쳐서 게을러졌을 텐데 사람들 질문하는 거 고민해주다 보니까 나름 책임감도 생기고 또 더 열심히 하게 되는 것 같아.
심은주 멋있네.
아, 그리고 새로운 사람 만나는 재미도 있어.
아, 오늘 상담해줬다는 사람들은 누군데?
아이돌. <laughs> 걔네 진짜 귀엽더라.
아이돌?
어.
여자?
남자.
아니 너는 너는 진짜 왜 그러지? 야, 너 그러면 안 돼. 아, 내가 일을 하지 말라는 게 아니고 나한테 좀 얘기를 다 해주고. 야, 내가 네 남자친구잖아. 야, 만약에 그러다 걔네가 너한테 관심이라도 가지면 어떡할 건데?
야, 아이돌이?
뭐 아이돌이고 아이돌이고 그럴 수 있다는 거지.
아이고, 그럴 일 없네요.
그럴 리가 없기는. 예뻐가지고.
<laughs> 나 예쁘냐?
아, 그럼. 아, 진짜 겁나 예쁘지.
<laughs> 역시 서민석은 질투를 할 때가 가장 매력적이야. 어? 누나가 여태껏 그걸 몰라줬네. 응? 미안.
야, 네가 진짜 날 잘 모르나 본데 나는 그런 걸 하는 사람이 아니야. 나 질투 이런 거 몰라. 나, 나 진짜 쿨해. 나 엄청 쿨해. 막 차갑고 그래서 사람들이 놀라고 그래. 아,
서민석, 사랑해.
은주야, 은주야 뭐라고?